할렐루야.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이 과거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기꺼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7장 말씀은 이제 선민 이스라엘의 그 심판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그들의 타락의 어떤 구체적인 모습들, 그 타락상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왜곡된 성전 신앙에 대한 타락을 오늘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전에 대한 잘못된 이해, 그러니까 당시에 있었던 이 성전이 성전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려 내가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체가 마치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처럼, 그리고 내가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뭐 이런 어떤 생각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과 함께 전혀 꺼리낌 없이 우상 숭배를 함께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 뭐 계속해서 나오는 얘기지만 30절에 보시면 그렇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서, 나의 눈앞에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전이죠. 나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성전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이 성전 안에서 우상 숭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랬다는 거죠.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한쪽 구석에서는 이제 바알이나 이런 몰렉이나 이런 어떤 신들을 동시에 섬기는 정말 아주 가공할 만한 엄청난 짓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예레미야 7장을 이제 뭐라고 별명을 붙였냐면 성전 설교라라고 이렇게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2절 때문에 그래요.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즉 성전 문에 서서 이 말씀을 선포하라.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은 지금 성전 앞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설교를 한 거예요. 선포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성전 설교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어졌는데, 그리고 3절과 4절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왜곡된 성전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질타가 이어지죠.
3, 4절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근데 여기서 특이한 건 뭐냐면 3절에 보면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호칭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나와요. 하나님 이렇게 한 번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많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두 가지가 등장을 해요. 첫 번째 뭐죠? 만군의 여호와, 이렇게 예흐와 체바오트라는 말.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이 나오고 또 하나님을 나타내는 또 하나의 호칭이 뭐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엘로헤 이스라엘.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부르는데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이 연달아서 두 개가 나오고 있죠. 아시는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 예흐와 체바오트라는 말은 만군, 모든 군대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의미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절대적인 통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언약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부르는 그런 이름인데, 어쨌든간 이 두 가지의 이름이 동시에 나오고 그리고 예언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 지금 이 선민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아세요? <laughs> 안다고 그러면 좀 건방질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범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죠. 그래서 성경에 그런 거 있잖아요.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지 못하니까 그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이 방자한 죄가 또 발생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절대 교만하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동시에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는 것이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기를 소망하고 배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겠어요? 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사람과 개미를 비교해 보세요. 개미가 사람을 알아요?
이 비교 자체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 조물주신 하나님을 우리 미천한 인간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 어불성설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계시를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제대로 된 하나님의 인식과 이해와 지식이 없으면 자칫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죄악의 물꼬를 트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온전한 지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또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큰 기쁨이에요. 그죠? 근데 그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사실 지식적으로 알아가는 것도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특별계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도 있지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통로는 뭐냐면 실제적인 경험이죠. 경험. 삶에 있어서. 삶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이게 피부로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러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려면 꼭 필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말씀에 대한 순종이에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싶으시다, 정말 하나님을 내가 정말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도전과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알게 돼요. 늘 나의 믿음은 제한되어 있잖아요. 지금 나의 믿음이 하나님이 뭔가를 내게 도전해 주실 때 늘 내 믿음보다 큰 것을 요구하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걸 요구하실 때 그 하나님이 나의 믿음보다 큰 것을 믿음으로 아멘하고 순종하고 나가게 될 때 결국은 그 결과가 뭐냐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나의 믿음도 성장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앎이 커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의 기쁨, 신앙의 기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이것은 세상에서 뭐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어떤 지식이나 공부로 되는 게 아니라, 열심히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경험으로 되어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순종과 이런 경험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그 안에서 큰 은혜를 누리시는 그러한 우리 성산교회 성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죠. 4절에 보면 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라는 말이 세 번이 나오면서 뒤에 뭐라고 나오냐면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예요? 여호와의 성전이라 그러면서 이걸 거짓말이라고 규정을 하고 이를 믿지 말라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충격적인 그러한 이 선포를 하고 계신데요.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성전이 누구의 성전이라고요? 여호와의 성전이죠. 근데 결국은 믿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 뭐냐면 이것은 결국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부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얘기하면서 거기서 우상 숭배를 저지른다면 그것은 여호와의 성전이 아니죠. 그렇죠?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주권자 되시는 그런 성전이 아니라 결국은 나의 편의와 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그런 어떤 이용 가치밖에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를 예를 들어 기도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잖아요. 우리가 이런 어떤 잘못된 성전관 또 잘못된 종교적인 그런 부분들에서의 기도와 정확한 신앙에서 나오는 기도는 차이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기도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뭐예요? 세상적인 종교적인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하는 게 기도예요. 이건 종교예요. 이해가 되시죠? 내가 기도를 하는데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하는 기도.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종교적인 입장에서의 기도는 그러면 그러한 신은 결국 내가 원하는 걸 들어줘야 되는 알라딘과 같은 요술램프 같은, 그죠? 그런 어떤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 기독교의 기도가 아니다 말이죠. 우리의 신앙적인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어가는 것이 기도예요. 아시겠습니까? 늘 우리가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우리가 많이 혼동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떼쓰고 하는 어떤 나의 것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기도를 사용하는 것은, 그것은 기독교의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춰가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이유는 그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춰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바로 그런 예수님의 기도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내 것을 원하는, 내 것을 쟁취하기 위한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어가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온전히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